헤라님, 그 최근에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 그 후보 인사청문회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민주당에서는 이동관 그 후보의 언론 장악 의혹이 해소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람을 후보 지명한 거를 철회해야 된다 이렇게 계속 주장을 하고 있는데, 헤라님께서는 과연 언론을 통해서 국민들의 마음을 장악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장악할 수 있었으면 지난번 이명박 대통령 때 이분이 그때 언론 총책임자였잖아.
네.
근데 그때 광우병 때문에 어떻게 됐어? 국민이 그렇게 설득하려고 해도 안 됐잖아. 그래서 아, 나 그게 딱 하더라고. 이명박 대통령이 청와대 뒷산에 올라가서 <laughs> 그 얘기를 하는데 불쌍하더라고. 어떻게 자기 속을 이렇게 보여줄 수도 없고 다 광우병 촛불 시위하는데 너무나 무섭고 막 그 마음이 어떤 얘기를 하는 걸 듣고 참 국민의 민심이 무섭구나. 민심은 걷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언론으로 암만 얘기해도 봐봐. 언론에서 아무리 여당을 때려도 여당 지지자들은 끝까지 지지하고 야당을 암만 공격해도 이쪽 우파 쪽에서 안 변하잖아. 아무리
객관적인 사실을 들이대면서 설득을 하려고 해도
안 되지. 가짜뉴스 예전에 청담동 술자리 했을 때도 아직도 그렇게 믿고 있어. 야당 측에서는. 설득이 안 돼. 가짜뉴스가 밝혀졌다고 암만 언론에서 보도하고 그게 사실인데도 안 되는 거야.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무서운 건데 그게 되질 않아요. 예를 들어 내가 야당 지지자가 되는 이유는 뭐냐면 내 안에는 내가 좋아하는 나와 내가 싫어하는 나가 다 있거든. 근데 저 야당 이재명 대표를 보면 내가 좋아하는 나의 모습이야. 그래서 좋은 거야. 근데 윤석열 대통령을 보면 내가 싫어하는 내 모습이거든. 그러면 절대 그건 고집부리면서 인정 안 해. 거꾸로 여당 지지자는 윤 대통령을 통해서 자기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자기 모습 보는 거야. 뚝심이 있다, 남자답다, 뭐 이렇게. 근데 이재명 대표를 보면 자기가 싫어하는 모습. 그러니까 여권, 야권의 성향 자체가, 마음 자체가 자기가 어떤 마음을 더 선호하고 어떤 마음을 싫어하느냐에 따라서 그 성향대로 가는 거지. 국민을 설득할 수 있다고 믿는 자체가 그냥 마음을 몰라서 어리석어서 그러는 거고, 그게 그래서 교만인 거야.
음,
자기가 어리석어서 그걸 못한다는 걸 모르고 계속 하려고 할 때 어리석음이지만 또한 국민을 다스리려고 하잖아. 마음을 이렇게 이끌어서. 되질 않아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국민의 대다수의 여론에 따라가줘야 돼. 그래서 내가 딴 때는 안 그랬는데 지난번에 대통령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계속 막 버럭버럭 했던 게 친일 행보했을 때. 왜냐하면 그거는 우리 민족의 감정이 뿌리가 깊어. 절대 안 변해.
일본이 아무리 호의 있게 해도 사실은 긍정적으로 변하기가 엄청 어려운 거야. 시간이 엄청 걸리고 일본 측에서 엄청 사과하고 국민이 마음을 열고 뭐 이런 과정이 엄청 필요한 거지. 그거를 그냥 해버리면 그 엄청난 반발심을 역풍을 불러오니까 그거를 설득할 수 있다고 믿는 자체가 어이가 없는 거지, 그치?
네.
그러면 그 정치할 때 그런 게 설득이 잘 안 되니까 그런 건 서서히 가야 돼, 그치? 그러면 어떻게 해야 역풍을 안 맞고 좀 여론을 내 편으로 하느냐? 부정적인 걸 차단해야 돼.
음.
모든 에고는 긍정적인 거엔 반응이 느려, 사람들은. 근데 사람의 심리가 잘 흔들리는 게 부정적인 거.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 큰 문제에 대해서 엄청 심각한 영향을 받고 사소한 건 에이 뭐. 근데 이혼하는 부부들 봐. 다 사소한 거로 시작해. 차라리 오히려 큰 일이 터지고 이랬을 때는 단결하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부정적인 어떤 인신공격이나 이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성향 자체가 부정적으로 보일 수 있는 그런 뉴스들을 차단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정권에서 잘못하는 게 뭐냐면 뭐 한미일 정상회담 얼마나 다 나, 그치? 근데 소용없어. 1%나 영향을 미칠까? 국민 여론에? 이미 그 결과는 팩트가 다 나열이 됐는데 그걸 갖다 아무리 박수치고 아무리 공격한들 한미일 공조가 좋아하는 국민은 계속 좋아하고 싫어하는 국민은 계속 싫어해. 내가 그걸 갖다가 내 사견으로 여권 편에서 막 이렇게 막 옹호를 하고 야권 편에서 막 나쁘다고 한들 이게 변하지 않아. 자기 성향이야. 그래서 그런 팩트에 기반해서 자기가 다 판단을 내리는 거거든. 그런 거는 미미한 영향이야. 하지만 예를 들어 김건희 여사 양평고속도로나 지난번에 김건희 여사가 외교부에다가 실버 버튼 달라고 했다. 이런 건 굉장히 이게 좌파들이 잘하는 방법이야. 사람을 굉장히 이상한 사람 만들면 그 감정이 별거 아닌 것 같지. 그것 때문에 싫어지는 거야. 그게 표에 직결되는 거예요. 엄청 심각한 거야. 이번에 보니까 가짜뉴스라고 나왔더라고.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자꾸 그런 식으로 교만하고 그렇게 외교부에도 압박을 넣는 되게 오만하고 막 이런 여자로 묘사해서 그러면 그런 부정적인 감정이 사실은 더 인간한테는 직결된 감정이야. 그런 감정을 차단해야 돼. 대통령실은 그런 거에 무섭게 대처해야 돼. 대신에 한미일이라든가 이미 다 팩트로 나와 있는 사안에 대해서 이걸 잘했다고 편들어주고 아무 소용이 없어. 야당이 아무리 공격해도 움직이지 않는 거야. 그런 거. 알아서 다 판단하는 거니까 팩트는 내비두고 부정적인 걸 차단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처가 의혹.
네.
뭐 그래서 장모 구속되고 뭐 처남이 어떻게 되고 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이런 뉘앙스 있잖아. 굉장히 인성이 나빠 보이고 굉장히 수치가 올라오는, 이건 법에는 안 걸리지만 굉장히 그 사람을 갖다 기분 나쁘게 만들고 아, 인간성이 왜 저래 뭐 이렇게 만드는 그런 선도, 그걸 심리전을 잘하는 거예요. 좌파들이 어떻게 보면. 근데 사실은 그런 심리전에서 많이 당하지. 하지만 그 심리전으로 예전에는 좌파나 이런 편을 들어줬지만 이제 그러지는 않아. 하지만 그 심리전은 취약한 게 사실이거든. 모든 사람은.
그렇죠. 머리로는 설마 그럴까 하지만 감정적으로는 딱 그 부정적인 선입견이 생겨버리는 것 같아요.
생겨버리지. 그리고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날마다 그래.
음.
그러면 생각해봐. 뭐 줄리 뭐 어? 계속 그렇게 하면 처음에 괜찮았던 사람도 진짜 완전히 믿고 지지하는 극렬 지지층 아니고 중도층은 안 좋은 거야. 당연히. 그래서 그런 거를 많이 차단하려고 노력을 해야지. 언론이 무조건 박수 쳐주면 국민이 따라올 거다. 국민이 개돼지야? 아이고. 에고는 다 자기 잘난 맛에 살고 국민은 자기의 주관이 다 있어. 움직이지 않아요. 어디에 많이 움직이냐면 어떤 사람의 굉장히 인성이나 인격이 돋보일 때 그때 많이 설득이 돼. 그래서 올바른 길을 계속 간 정치인을 존경하고 할 때 그 사람이 한 발언이 무게감이 있고 그렇게 되는 거야. 근데 어떤 정치인이 계속 안 좋은 이미지를 형성해. 그러면 그 사람이 아무리 옳은 말을 해도 안 듣는 거야. 그래서 대통령이나 영부인에 대해서 그런 부정적인 이미지의 가짜뉴스 같은 걸 엄청 차단해야 돼요. 대통령실은. 거기에 신경 써야지. 뭐 이동관 아니라 이동관 할아버지 방송통신위원장이 와도 계속 우리 편 잘했다고 박수 친다고 그쪽으로 따라갈 거라고 착각하면 안 돼. 저들이 하는 가짜뉴스를 다 차단해야 돼. 조금이라도 부정적인 느낌이 있는. 예전에도 그거 있었잖아. 천공 뭐 아마 대통령실은 그렇게 아이 그까짓 거 뭐 무속인 쟤들이 하는 그런 거를 일일이 대응하나 가짜. 그게 무서운 거야. 우파는 거기에서 너무나 심리를 마음을 무시하니까 당한 거야. 지난번에도 박근혜 대통령도 그렇고 다 우파는 그래서 당하는 거예요. 그게 엄청 불편한 수치스러운 감정을 일으켜. 박근혜 대통령도 만약에 최순실이 아닌 아주 좋은 대학을 나오고 아주 인격적인 한동훈 장관 정도의 이미지를 가진 사람이 비선실세라고 나타났어. 인격적인 사람이 아무 영향 없어.
비난은 할지언정.
저렇게 탄핵될 때까지 사람 감정이 올라오진 않아요.
음.
근데 최순실 씨가 어때? 굉장히 불쾌하고 뭔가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수치.
수치스럽고 교양이 없고 어떻게 저런 인격을 가진 사람이 흔들었어. 여기에서 불법이 아닌데 그렇게 올라와서 감정이 무서운 거거든. 그래서 그렇게 부정적인 느낌을 주는 그걸 차단해야 돼요. 천공 이런 거 강력하게, 무속인 뭐 이런 거 강력하게 대응. 그리고 지난번에 그렇게 용산에 가서 미리 뭐 나가라고 했다. 교만해 보이는 듯한 영부인이 딱 둘러보면서 그 외교 공간에 대사 부인한테 나가 있으라고 했다.
음.
이런 거가 사람 감정을 굉장히 아, 저 사람은 굉장히 교만하고 인간성이 못 돼서 이게 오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가짜뉴스는 엄벌에 처해야지. 왜냐하면 그거 아니라고 밝혀져도 이미 그 사람의 인생은, 연예인들 그래서 인생 막장으로 훅 간 사람 많잖아. 이게 여론에 매정되는 거야. 부정적인 여론에. 그래서 그거를 단속을 해야 되는 거지. 여론을 장악해서 자기들 좋은 뉴스만 계속 내보내겠다. 또는 잘했다고 박수치겠다. 댓글 안 보나? 대통령실은? 댓글에 보면 벌써 여론을 이렇게 형성하려고 지지하는 댓글하면 어이구 또 기레기네 하면서 여권 야권 편드는 거 기가 막히게 알아, 국민들이. 그러면 오히려 역효과지. 그게 편들려고 정권을 나팔수 세웠다, 언론을. 그 소용없는 거야. 팩트로 사실을 나온 거야. 딱 팩트만 정하는 거야. 그리고 야당이 공격해도 그냥 팩트만 얘기하고 거기에 대해서 대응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근데 야당 쪽에서 이쪽 대통령이나 영부인에 대해서 굉장히 수치를 주고 인간이 이상하다는 식으로 그런 뉴스에 대해서는 딱딱 대응해야 돼. 진짜 법적 조치까지 해야 돼요. 그게 참 무서운 거거든.
음,
그래서 제일 정치를 잘하는 사람은 국민 여론을 살펴서 국민 여론에 웬만하면 따라가고 맞춰주면서, 그리고 안 될 때는 이렇게 설득하면서 가고, 그리고 자기가 쓴 정책에 대해서 그냥 팩트만 딱, 그리고 국민 여론을 겸허하게 수용하고, 단 가짜뉴스나 자기의 인격이나 이런 걸 훼손하고 이상한 사람을 만들고 그런 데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응해주고, 이렇게 가는 게 올바른 여론을 다루는 방법이지, 여론을 내 편을 만들겠다. 내 편을 만든 자체가 그 여론이 편향적으로 방송할 때 이미 국민들은 알고 있고, 국민을 바꾸려고 그건 헛된 시도예요. 생각해봐. 후쿠시마 오염수를 반대하던 사람한테 이거 좋은 거라고 아무리 여론을 한들 안 바뀌어, 그치?
네.
그렇다고 찬성하는 사람한테 그건 잘못됐다고 아무리 얘기하는데 안 바꾼다고. 그게 바뀌어질 수 있는 거냐 없는 거냐 그걸 잘 봐야 돼요. 못 바꾸는 거야. 그렇지만 그렇게 부정적인 선입견을 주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잘 흔들리고 오염돼서 나중에는 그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은 선입견이 생기는데, 지금 가장 우리나라에서 정권의 핵심 실세라고 하는 대통령과 영부인에 대해서 그걸 잘 보호해야 되는 거야. 그런 거는 단호하게 대응하고, 특별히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이 있으면 더 잘할 거라는 착각을 버려야 돼. 대통령실이나 모든 참모들이 그걸 야무지게 챙기면서 가짜뉴스 다 대응하고 하면서 올바른 보도를 딱딱하게 해야지, 괜히 이동관 우편향적이다, 뭐 방송을 장악하려고 한다, 뭐 기술자다 이런 악평을 듣는 사람을 갖다 놔서 오명만 쓸 수도 있는 거지. 그래서 그 여론을 통해서 국민 여론을 장악하려는 시도는 아주 무의미하고 교만하고 어리석은 행태다. 그러지 말고 국민에게 악영향을 줄 수 있는 심적으로 되게 수치스럽게 만드는 그런 가짜 뉴스라든가 허위 뉴스는 아주 엄벌에 처하고, 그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쉽게 놓치는데 우파들이 그걸 딱딱 차단해 줘야 됩니다.
국민 청원하는 방법을 안내 드릴게요. 위대한 이슈 쇼츠 영상에서 댓글창을 클릭하면 댓글창 맨 위에 국민청원 링크 바로 가기가 있어요. 파란색 영어로 된 주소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국민 동의청원 화면이 나옵니다. 국회의원 수 축소를 위한 헌법 및 관련 법령 개정에 관한 청원이 나오죠? 이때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초록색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로그인 또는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라고 뜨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본인 확인 페이지가 나타나고 여기에서 비회원 인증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휴대폰 본인 인증을 눌러줍니다. 이용 중인 통신사를 선택하고 아래 모든 항목을 체크해주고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데요. 여기서 잠깐! 여기에서는 바로 이름을 입력하지 말고 아래에 보이는 문자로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화면에서 이름, 주민등록번호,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차례로 입력해주면 돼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면 휴대폰으로 문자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받은 문자 메시지에 숫자 6자리를 입력하고 아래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인증되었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여기에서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동의 진행 청원 화면이 뜨는데 다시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맨 위에 위 내용에 동의합니다 라는 체크를 해주고 아래 청원 동의 녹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이제 처리가 완료되었습니다.